6월 29일 오늘 방송은 평양이 심상치 않다 이렇게 내용을 잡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윤석열 정부가 이제 5월 10일 취임을 하고 대공 대북 정책, 그러니까 북한에 대한 정책이 과거의 문재인 정부와는 완연하게 다르게 나타날 것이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바이든 정부가 미국에 관례적으로 반드시 그 우방 중에는 일본을 먼저 방문하거나 일본 수상이 미국 대통령 취임을 축하하기 위해서 달려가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갑자기 대한민국을 먼저 방문한다 그런 얘기죠. 바꿔 말하면 그동안에 트럼프 정부가 문재인 정부와의 사이에 삐걱거리던 내용, 그리고 대북 정책에 대해서 서로 간에 상이한 정책 대결에 대해서 상당히 간격이 벌어져 있었다면 아마 이번에는 동맹 중에 가장 중요한 위치를 점하고 있는 한반도 정책에서 미국 바이든 정부의 대북 정책을 한국 정부와 합의하기 위한, 그리고 특히 반도체 분야에서 가장 강국에 위치해 있는 우리 대한민국 삼성 반도체에 대한 어떤 미국의 투자를 더 이끌어내기 위한 수완의 하나인지는 몰라도 첫 번째 방문을 했어요. 그러자 이 북한도 대남 정책을 대단히 강공한 정책으로 선회합니다. 물론 대미 정책에 대해서도 소위 미사일 발사에 있어서 화성 15형 그리고 17형까지 시험 발사를 하면서 미국의 강공을 두는 그런 정책을 제시했습니다. 근데 윤석열 정부 출범해서 한 달을 전후해 가지고 북한에서는 여러 차례 미사일 발사를 하는데 그 중에 의미를 두었던 것은 갑자기 탄도미사일 시험을 발사합니다. 시험 발사를 해요. 근데 그 중에 우리에게 관심을 끄는 것은 300km에서 600km까지, 그러니까 단거리를 조금 초과해서 중단거리, 심지어 일본을 겨냥하는 중거리까지 이렇게 시험 발사를 5, 6차례나 합니다. 그 말은 바꿔 말하면 유사시에는 한반도에도 핵 위협의 가능성을 예시하는 거죠. 그리고 김정은 직접 얘기를 했어요. 핵은 꼭 억제를 위해서 있는 것 같지만은 유사시 우리가 위협을 받는다고 판단하면 어디에 적이 있든 간에 공격할 용의가 있다. 이런 표현을 쓰게 됩니다. 한반도에 대단히 높은 긴장을 수위를 높이는 거죠.
그런데 최근에 갑자기 조용합니다. 우리 많은 대북 전문기관들, 그러니까 북한을 연구하는 38노스라든지 미국의 전략문제연구소, 또 브루킹스 연구소, 이런 많은 연구소들이 심지어 또 블링컨 같은 국무장관까지도 반드시 북한의 핵실험 7차 실험이 금년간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6월을 안 넘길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어요. 특히 5월 말까지 위기가 있고 또 4월 달에는 김일성이 110주년 기념일이라든지 태양절이죠. 그 다음에 건국, 그 소위 그들이 건군, 그러니까 인민군 창건 기념일이라든지 4.25 이런 날짜를 넘겼다 그런 얘기죠. 최근에 이제 어떤 정보기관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마 미국 독립기념일을 겨냥해서 7차 핵실험을 할 것 같다. 이미 풍계리 핵실험장 개보수를 완료했고 또 여러 가지 그 핵실험에 대한 사전 준비가 끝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조용하다 그런 얘기야. 근데 최근에 북한의 소식이 알려진 놀라운 사실은 평양에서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고려호텔이 폭파되고 일부지만은 그 다음에 4.25 문화궁전 거기에서 폭발 사건이 났어요. 그래서 또 변압기가 폭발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평양 시민들은 의아해서 갑자기 왜 이런 폭발 사고가 나는가. 그래서 수천 명을 검거하고 수사기관들이 북한에 심지어 정보기관까지 동원돼 가지고 심지어 외신에 의하면 약 4천 명을 검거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유력한 용의자로 체포된 사람이 평양 모 대학에 다니는 김두섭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을 범인으로 사실상 확증을 짓지는 않았지만 인정을 했어요. 조사 중이라고. 김정은이도 그 간부들을 막 교체시키고 심지어 총정치국장까지 갈아치우는 그런 인사적인 소위 단행을 통해서 이 평양의 폭발 사고가 왜 났냐? 이것이 김정은에 대한 저항 아니냐? 이렇게까지 심지어 쿠데타로까지 보는 외신들이 있어요. 그래서 김두섭이 체포돼가지고 조사를 하는 중에 지난번 시험 발사했던 순안비행장 근처에 있는 탄도미사일 기지가 폭발됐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마 평양에는 전체 지금 계엄령 수준의 긴장이 감돌고 있습니다. 거리에 사람이 없어요. 의심을 받으면 체포당해가니까.
그렇지 않아도 지금 북한 전체가 코로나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하루에 뭐 심지어 40만 명까지 확진자가 나왔다가 최근에 자기들 말로는 뭐 현명한 지도자의 지도력에 의해서 환자가 줄어들어서 4만 명 수준 이하로 떨어졌다. 그러니까 안심하고 소위 중국에서 긴급 수송해온 백신, 그리고 여러 가지 그 해열제, 우리로 말하면 뭐 여러 가지 해열제가 있지 않습니까? 약국에. 이런 약을 긴급 수송에다가 인민들에게 주면서 또 심지어 그 매점 매서 가는 그런 장치들이 있으니까, 그 약국들의 행포가 있으니까 그것을 억제시키기 위해서 인민군 의무병들에게 하얀 제복을 입혀서 총을 들고 약국을 검열하고 지키는 그런 긴장한 사태가 연속되고 있어요. 그렇지 않아도 지금 김정은이가 소위 실천 이데올로기로서 제시한 인민대중 제일주의, 인민중시, 인민을 항상 가장 중심 있는 관점에 두고 인민의 편에 서서 생각하고 인민에게 이익이 가도록 하는 정책을 펼쳐라. 이게 인민중시 정책의 핵심입니다. 그 다음 인민중심, 인민을 늘 중심에 둬라. 마음 가운데 새겨라. 그리고 인민사랑. 심지어 길거리에 걸음 한 주먹이 떨어져 있어도 인민의 편에 서서 인민을 위해서 가져다 줘야 되고, 또 들판에 나달 하나, 벼 이삭 하나가 떨어져 있어도 인민을 위해서 인민에게 전달해 줘라. 이렇게까지 강조를 하면서 건설 현장, 뭐 심지어 화학 노동자들 현장, 심지어 군수공장 또는 심지어 화장품 공장 이런 데까지를 일일이 다니면서 인민중시 사상을 강조합니다. 이게 당대 할아버지나 아버지가 뭐 주체사상, 그것도 사람 중심이죠. 그 다음에 선군정치, 애민정신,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이데올로기를 강조했어요. 그러나 그런 것들은 다 이게 사실상 지나간 것들이다. 그러니까 과거의 신화적 정치체제에 써졌던 모든 그 정치 철학들은 땅에 묻어라. 그리고 하늘 날려버려라. 그리고 오직 인민유천의 인민대중 제일주의가 내 정치 철학이다. 이렇게 해서 실천 이데올로기를 강조한 김정은이가 이제 실험장에 올라선 거예요. 과연 인민이 죽어가는데, 심지어 저 함경북도 저쪽에 단천 함흥지방에서는 시체를 처리할 수가 없어서 개골에다 놓고 불을 질렀다는 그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만큼 많이 죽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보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북한도 공개적으로 매일 코로나 환자 사망자를 발표합니다. 그러나 우리처럼 어떤 정보 채널이 정확한 것도 아니고 주민 실태조사가 정확하게 밝혀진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많은 사람이 그 숫자를 줄일 겁니다. 그 습성상, 공산당의 습성상 그렇게 돼 있어요. 실적 위주로 나가니까 사실을 사실대로 전달 안 해요. 그러니까 이런 면에서 본다면 지금 북한 체제가 그렇지 않은 위협을 받고 있는데 갑자기 평양에서 연쇄 폭발 사건이 일어난다 이거야. 이건 뭔가 저항일 것이고 경우에 따라서는 어떤 단체가 조직적으로 김정은 권력에 도전하고 있는 것 아닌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평양을 방문한 사람들이 사람을 못 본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눈여겨본다면 큰 범주에서는 독재 권력은 망합니다. 그 결과가 비참합니다. 지금 북한 전체를 놓고 볼 때는 대체 정치 세력이 없으니까 뭐 다 지금 김정일이 동생 되는 김평일이 함경도 모처에 연금해 놓고 일체 통행을 못하도록 감금해 놨죠. 자기 김정일의 치형되는 김정남이 저 말레이시아 공항에서 독약으로 처리해버렸죠. 어떤 도전자도 없습니다. 김여정이라고 친동생, 여동생이 있는데 그 여동생이 아직은 북한의 정서상 또는 북한은 유교윤리적 기준 위에 세워져 있으니까 그 정서상 여자가 혈통을 계승했다고 보기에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김정은이라는 마지막 카드를 놓고 북한 인민들도 또 권력을 가진 그 소위 계급층들이죠. 북한 권력층들. 이 사람들도 김정은이 밑에서 있는 한 생명을 유지하죠. 그 경쟁을 하면서 2인자 자리 가면 또 처단당하고 하루아침에 처형당하면서도 그걸 붙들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번 전원회의 때 소위 당 간부들이 뭐 3천여 명이 김정은이한테 진원을 올렸다는 겁니다. 간청을 했대요. 뭐라고? 몸을 좀 빼달라고. 몸이 141kg까지 나갔으니까 그렇게 무게가 나가면 그 지금 현재 건강한 체격이라도 몸 안에 있는 장기들이 부담을 느껴서 결국 아버지, 할아버지가 다 심장 판막에 걸려가지고 박동기로 연명을 하다 죽었지 않습니까?
뇌출혈로 죽고. 그러니까 결국 김정은이에게도 40대 전후에서 그런 위기가 오면 우리 체제가 얼마나 위기에 부딪히겠냐. 그러니까 제발 3천여 명이 간청을 했다는 거야. 몸을 빼달라고. 그래서 아마 인민들의 간청에 호응해가지고 지금 한 38kg까지 뺀 걸로 알고 있습니다. 138kg. 상당히 헬쭉해가지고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볼 때 북한이 심상치 않아요. 평양이 심상치 않단 말, 곧 북한이 심상치 않다 그 말입니다. 지금 조용해야 할 입장이 아니에요. 우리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나토 회의에 갔지 않습니까? 나토는 유럽의 27개 나라가 군사동맹을 맺은 거예요. 거기에 미국이 주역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한 나라가 어떤 나라로부터 공격을 받으면 전체 나라가 동시 공격에 가담할 수 있어요. 침략을 방어하는 거죠. 그래서 우크라이나도 결국 나토에 가입할 조짐이 보이니까 러시아가 공격을 한 거예요. 자기들의 안전보장처를 중립지대를 만들어 놓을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도 강요하는 거예요. 체제에서의 변화 요구를 러시아에 충성해라 그런 말이죠. 2014년에 그 크림반도를 점령한 이후로 끝없이 러시아 세력을 확장해 왔지 않습니까? 이게 두 개의 성정부, 돈바스 지역에 있는 성정부는 러시아 정부의 소위 국가로 러시아가 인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러시아의 나토에 대한 대항 경계 심리가 작동한 거예요. 자, 이런 상황에서 본다면 북한의 김정은 정권이 심상치 않다면 우리 한반도에도 또 다른 변화에 대한 조짐을 예측해야 됩니다. 대단히 중요한 얘기죠. 저는 어제 28일 날 우리 평화통일단체 총연합 그리고 남북청소년 교류평화연대 두 단체 임직원을 우리 노동경제원 대강당에 모아서 일일 교육, 내강자 교육을 했어요. 6.25에 대한 쟁점과 그 의미를 한 번 더 강조했고, 그리고 새 정부의 대북정책의 올바른 방향을 제시하는 강의를 했어요. 우리가 지향하는 평화통일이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우리는 6.25라는 전쟁을 겪었고 또 전쟁의 결과가 얼마나 비참하다는 걸 우리는 잘 압니다. 지금 베트남이 군사적으로 월맹에게 월남이 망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베트남이 됐어요. 그런데 지금 월남의 인구의 평균 나이가 30대가 다 안 됩니다. 바꿔 말하면 과거의 세대는 전부 전멸해버렸어요. 그 숫자가 알려지지도 않아요. 아마 적어도 수천만 명을 죽였을 겁니다.
왜냐? 이미 자본주의에 물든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이 프롤레타리아트라는 개념이 희박해가지고 도저히 그들이 지향하는 사회주의 정치를 할 수가 없다 그런 얘기야. 그러니까 미국에 물들고 그것도 파병한 나라들이 한국, 필리핀, 뭐 호주 많지 않습니까? 그런 나라들에 전부 가까웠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 전부 다 속된 말로 재교육을 시켰거나 죽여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젊어졌죠. 나이 든 사람들은 다 한 세대에 다 물러가 버렸어요. 이 상상만 하기도 어려운 지금 한반도의 정세예요. 우리 지금 나이 든 사람들이 해야 할 일 중에 하나는 통일의 당위성을, 분단을 계속 할 것이냐 통일할 것이냐를 결정해야 돼요, 우리가. 근데 제가 늘 주장합니다. 분단 비용은 영구적 소모 비용이에요. 그러니까 통일 비용은 일시적으로 비용이 들어갑니다. 혼란이 오고. 그러나 그것은 생산 비용이고 투자 비용입니다. 그럼 우리 시대가 투자를 하는 쪽에 방향을 잡을 거냐, 계속 후손들에게 분단 비용을 제공할 것이냐. 이게 준비가 필요해요. 준비된 통일은 축복입니다. 그러나 준비되지 않는 통일은 재앙이에요. 지금 새 정부는 이제 아마 바이든 정부하고 정책을 같이 할 겁니다. 그래서 첫째가 핵 확산에 대한 억제를 계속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전력자산에 대한 가치가 높아질 것이고, 그 전력자산을 우리가 도입해서 지금 F-35라든지 또 심지어 F-22 같은 전폭기를 도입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한국형 현무라든지 천궁이라든지 또 뭐 수리온이라든지 심지어 K2 전차라든지 흑표 전차 이런 것들은 다 북한이 어떤 전면전을 개시했거나 핵의 위협을 가했을 때 우리 한국의 킬체인이라고 소위 흔히 정치적으로 지금 여러 언어들이 난제했죠. 선제 타격이냐 아니냐를 놓고 군사적 용어죠. 선제 타격은. 응? 틀림없이 한국을 핵으로 위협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되는 그때 상황의 결정을 전략이 선제 타격이에요. 핵 기지를 사전에 부셔버린다 그런 말이죠. 또 경우에 따라서는 핵의 명령을 내릴 수 있는 김정은이를 처단해버리는 그것을 존엄 참수 전략이라고 해요. 이것은 원래 우리 한국 정부가 미국과 같이 작전 502729에서 다음이 밝혀놓은 거예요. 근데 그 작전 개념이 좀 바뀌었죠.
지금 바이든 정부는 트럼프 정부처럼 북한의 핵 문제 해결하면서 top-down이 아니라 밑에 실무자들로부터 정확히 올라가서 마지막 비핵화를 실천할 때 완전 불가역적으로 되돌아갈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이름하여 COVD라고는 그런 상황의 핵 전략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왜냐? 핵이 없어지지 않는 한반도의 평화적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주변 국가가 위협을 느끼기 때문에 그대로 한반도의 평화적 해결을 할 수가 없어요. 특히 미국, 중국하고 패권 전쟁이 경우에 따라서 실제 전쟁으로 넘어갈 수도 있으니 그때 가서 만약 핵이 위험해지면 중국도 적극적으로 북한 핵에 대한 위협을 제거하려고 할 겁니다. 왜냐? 북한 핵이 확산돼 가지고 우리를 위협하고 또 심지어 일본을 위협한다면 미국의 목을 우리가 졸를 수 있어요. 왜? 우리도 핵 생산을 허락하라. 너희들 핵 우산 밑에서 그리고 자유롭지 않다 우리가. 지금 일본하고 우리하고는 핵 처리 과정이 약간 다릅니다. 일본은 원자로에서 우라늄을 에너지로 해서 핵 전력을 생산합니다. 원자력 발전소죠. 그 전력에서 나온 찌꺼기 중에서 플루토늄을 분류해내요. 근데 일본은 플루토늄 분류할 허가가 미국부터 나 있어요. 그다만 그 플루토늄을 보관하는 장소가 공해상에 있는 거예요. 유사시에는 언제든지 끌어다가 한 달에 1500기 정도의 핵탄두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재처리 과정 자체가 허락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원자력 발전소에 쓰고 남은 찌꺼기가 지하에 지금 매몰돼 있지만은 거기서 플루토늄을 추출해낼 수가 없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 정부는 미국을 향해서 이제 미사일의 거리 제한은 해제됐으니까 핵 생산의 가연성을 확보해 주도록 하라. 이게 압력을 넣죠. 근데 북한의 핵 여지에 따라서는 결국 이게 허가 날 수 있어요. 그 일본은 한 단계 높여서 핵 생산하겠다. 여기시 파장을 일으키면 동남아에 따라 핵 보유 국가들이 여기저기서 탄생합니다. 파키스탄 같은 나라도 핵을 가지고 있는데 못 가져갈 이유가 없잖아요. 우리나라도 한 4, 5개월이면 지금부터 플루토늄 분류를 해서 핵을 생산해도 4개월 가지고 핵탄두를 수백 개씩 만들어낼 수 있는 기술과 모든 설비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아시아의 핵 확산이죠. 그러면 오히려 지금 선진국들이 소위 핵을 감시하는 국제기구가 있고, 또 핵 생산을 억제시키는 그런 기구들이 만들어져 있지만은 그런 기구들이 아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지금 비핵화를 못 막는 것처럼 이스라엘 것도 못 막지, 파키스탄도 못 막았지, 지금 북한 건 더 못 막았지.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핵을 러시아가 이동을 시켜서 본국으로 가져갔지만은 결국 거기에 흩어진 기술자들이 세계적으로 흐트러져 가지고 북한에도 유입돼 들어와서 지금 핵 생산에 엄청난 힘을 더 보태준 거 아닙니까, 결국. 거기에 또 우리 국산 무기를 지금 젤렌스키 대통령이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 소련제 무기를 격파시키는 유일한 무기는 지구상에 한국에 생산하는 무기들이에요. 그건 어떤 이유에서 우리가 소련과 그런 인연을 갖고 있다는 거죠. 과거에 우리 누리호 발사할 때 소련의 그 액체 연료, 소위 고체 연료, 액체 연료 할 때 누리호 액체 연료 들어갔지 않습니까? 엔진이죠, 엔진. 그 엔진을 가동시키는 원 제품의 모형이 전부 다 소련에서 1차 발사한 날아온가요? 거기서부터 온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북방외교를 통해서 얻어온 게 많이 있어요. 물론 노태우 대통령이 많은 차관을 주어서 아직도 못 받아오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점에서 이 한반도라는 전략적 가치를 생각할 때 더 이상 핵이 확산되지 않기를 바라요. 억제돼야 되죠. 그 북한도 잠을 깨야 돼요. 핵도 결국은 돈입니다. 미사일도 돈이고, 미사일 한번 발사할 때 한국 돈 한 3천억 들어가고, 심지어 핵 실험 같은 것은 몇 조, 2조 가까이 들어간다는 그거 갖다가 중국에서 옥수수 수입해 오면 북한 인민들은 3년도 먹을 수 있어요. 이런 불행한 짓을 왜 하도록 용인합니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북한의 변화는 백두혈통의 단절이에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저 정권이 어떤 형태로든 몰락해야 돼요. 그러나 그것이 준비되지 않은 상황에서 몰락되면 한반도 전체에 엄청난 파국을 일으킵니다. 재앙을 갖다 줄 수 있어요. 또 그 형태가 전쟁으로 돌발적으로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북한 권력의 이동도 평화적으로 이동돼야 되고, 또 우리 한반도 문제는 평화적으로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평양의 동향을 우리가 예의 주시해 볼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더 관심을 주고자 하는 것은 평양이 심상치 않다. 왜 이렇게 연쇄 폭발이 일어나느냐? 그것이 우연적인 어떤 사고냐? 뭐 변압기 터진 것 정도는 사고라 하더라도 왜 고려호텔 중요한 요인들이 묵고 있는 호텔이 폭발이 일어나고 심지어 탄도미사일 기지까지 폭발이 일어나냐? 지금 평양 시내 사람이 없다. 그 이유가 뭐냐? 그냥 지나칠 일이 아니다. 왜 핵실험 못하고 있냐? 아마 경우에 따라서는 중국이 압력을 넣었을 수 있어요. 왜? 대만이 핵을 만드는 걸 억제시키기 위해서는 북한 핵이 더 이상 진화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북한이 압력을 넣었을 가능성도 있다. 이런 점에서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